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이, 이 단체교섭 이렇게 진행되는 걸 비판하는 기자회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정선 교육감 학교비정규직 공약, 공약 영 퍼센트, 광주교육감은 이십사 년 단체교섭 조속히 해결하라 하라는 기자회견을 여기 오신 연대단의 동지들과 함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또 저희랑 이런 일정이 있어서요. 임주문이랑 이런 부분은 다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네, 저희 그 학비노조 간사노조의 지부장님이죠. 대표, 대표 교섭위원인 진수 중장님 모시고 모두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좀 주세요.
네, 학비노조 광주지부장 김혜순입니다. 저희는 지금, 어, 오늘은 임금교섭 총파업 선포 기자회견이지만, 어, 광주 지역도 단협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단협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정선 교육감 당선되고 나서 삼 년 만에 처음으로 단체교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년 칠월, 칠월부터 단협을 시작해서 일 년 삼 개월째 단협을 진행하고 있지만 우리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직종 교섭안 중에 명칭을 바꾸는 문제 빼고는 거의 직종 문제, 직종안에 대해서는 나온 안이 없고요. 어, 공통교섭을 지금 사 회차 진행을 했습니다. 사 회차 진행하는 동안 교육청의 답변은 총액 인건비에 묶여 있으니 예산이 없다. 그리고 왜 공무원과 똑같아야 되냐. 공무원 차별에 대해서 얘기하면, 그리고 자율연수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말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을 가지고 있다, 검토 중이다라고 하지만 구체적으로 안을 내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저희가 오십삼 차 화요일 날 교섭하는 중에 십팔 분 만에 교섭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교섭의 실제적인 당사자인 이정선 교육감이 나와서 교섭을 해야 된다고 본관 로비에 깔고 앉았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교섭을 진행해야 됩니까?
급식실에서는 전국적으로 백칠십팔 명이 폐암에 걸렸고 사망자가 지금 열다섯 명이 나왔습니다. 이거에 대한 대책이 없습니다. 급식실은 삼 년째 조리원들을 일 년에 두 번 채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용률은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절반의 채용 인원도 한 달 안에 그만두고 몇 달 안에 그만둡니다. 또 십이월에 인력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작년에 이백 명 정도를 모집한다고 했는데 실제적으로 채용된 인원은 팔십여 명밖에 안 됩니다. 백이십 명을 모집해야 되겠지만 또 중간에 그만둔 사람이 있으니 한 백오십 명 정도는 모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인원이 다 모여질까요? 채용이 될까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광주 비근무자들의 생계 대책이 마련되지 않고 급식실 환경이 개선되지 않는 한 이 상황은 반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무원의 복무, 공무원과의 복무차별에서도 저희가 교섭에서 지난 사월 우선 협상안 여섯 개 안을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왜 공무원이, 공무원이 아닌데 왜 똑같이 공무원이랑 하려고 하느냐 하는 이런 말이 교섭장에서 오갑니다. 언제까지 이런 말을 들어야 합니까? 저희도 광주교육 구성원으로서 복무차별 없이 연수를 통해서 우리의 역량을 개발하고 교육 공무직에 요구되는 일들을 잘 해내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 여건을 조성해줘야 할 교육청이 인건비 문제, 예산 문제 하면서 말을 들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교섭안이, 진전된 안이 나오지 않으면 오늘부로 무기한 농성을 결의하면서 교육청이 전향적으로 교육감이 실제적으로 단체 교섭을 연내 타결할 수 있도록 진전된 안을 가져오시기를 말씀드리며, 이 말은 결코 헛된 말이 아님을 다시 한번 공지하며 저희는 이 단체교섭안이 타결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체교섭 파행으로 내면 광주교육청 규탄한다!
다음은 연대 발언이나 연결 모두 예, 생략해서 오늘 오신 연대장인 대표자들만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노총 광주본부 이종훈 본부장님 오셨습니다. 공공교수 광전본부 이행섭 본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정의당 광주시당 강은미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이로써 어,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고 바로 저희는 어, 지금 아, 아, 죄송합니다. 결의문 낭독, 야, 낭독이 있겠습니다. 마음이 급해서요. 네, 예, 결의문 낭독은 예, 교육공조본부 조현진 지부장님과 여성노조 김경미 지부장님이 예, 결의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이정선 교육감 삼 년 만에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와의 첫 단체 교섭에 무응답 일관, 더 이상 비정규직 노동자를 우롱하지 말고 단체협약 요구안에 답하라. 광주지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는 지난 칠월부터 단체교섭을 매주 진행해왔다. 이정선 교육감 임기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진행되는 단체교섭이 차별받는 학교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기대로 시작했으나 오십삼 회차가 이르는 지금까지 광주교육청은 이십사 년 변경된 공무원 복무규정 우선협의 여섯 개 항을 제외하고는 주요 요구안에 대한 협의 내용이 전혀 없이 회의에서 버티기로 일관하고 있어 오십삼 회차 교섭에 결국 십팔 분 만에 파행으로 마무리되었다. 노동조합은 교섭을 통한 원만한 해결을 위해 참고 노력하였으며 협의 과정에 많은 수정안을 내며 교섭의 전진을 기대해왔으나 공통교섭을 전체 항을 네 번이나 반복하고 직종교섭항 전체 항을 세 번이나 교섭했음에도 바뀐 것은 직종 명칭 두 개를 제외하고는 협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현실이다. 특히나 방학 중 비근무자들의 생계 문제는 심각함을 넘어 채용 인력 미달 사태까지 반복되어 삼 년째 신규 공무직 추가 채용을 하고 있지만 광주교육청은 이마저도 예산을 핑계 삼으며 단 한 줄의 의견 제시도 없다. 이미 타 지역 교육청들은 방학 중 비근무자들의 상시직 전환 대책을 세우고 있는 조건이며 광주와 방학 중 비근무자들의 근무일수 문제는 전국 하위권에 머물러 있는 형편이다. 또한 각종 수당 지급 기준 등이 삼월, 구월을 기준으로 일 년 후 지급되는 등으로 가족 근속수당은 전국에서 광주만 늦게 지급받는 등의 상황이다. 그런데도 광주교육청은 교섭자리에서 타시도와 비교하지 말라며 오히려 으름장을 놓는 어처구니없는 행위가 반복되고 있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와의 교섭이 처음 시작되던 십 년 전 전국 최고 수준의 차별 없는 복무를 자랑하던 광주교육청은 어느새 단체협약 합의 수준이 전국 최하위로 떨어졌으며 심지어 지금 광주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의 교섭 요구안이 이미 이 년 전 체결된 인천교육청의 이십삼 년 단체협약 체결 합의안에 미치지 못할 정도로 상식적 수준을 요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광주교육청은 아무 대답이 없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저임금 문제뿐만이 아니라 자율연수비 연수 동일 적용, 방학 중 퇴직금 산정방법 변경, 산재휴가 확대, 병휴직 휴가 확대 등 확대 보장 및 대체인력 거점 제도 운영, 복무규정, 공무원 동일 적용 및 맞춤형 복지비 공무원 동일 지급, 상시직 무기계약 전환, 사립학교 동일 적용, 조합활동 보장 등의 주요 요구안에 어떠한 답도 내놓고 있지 않다. 노동조합은 인내할 만큼 인내하였다. 더 이상 물러설 것도 없다. 광주교육청의, 광주교육청과 이정선 교육감이 그 답을 줘야 할 때이다. 우리는 오늘 무기한 노숙 천막농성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사 년 단체교섭의 핵심 요구안을 쟁취할 때까지 투쟁에 나설 것이며 총파업을 비롯한 쟁의 행위에 대한 모든 책임은 이정선 교육감과 광주교육청에 있음을 밝힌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광주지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 일동. 투쟁!
기자회견문 낭독에도 있듯이 바로 저희는 바로 기자회견을 마치고 바로 무기한 천막농성에 어, 돌입할 것을, 어, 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연대단위 동지들은 함께 어, 천막 치는데 함께 도와주시고, 예, 오늘 어, 여기 기자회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